네, 사진 촬영 끝났습니다.
자, 우리 윤채랑 박여사랑 저기에 있죠?
네, 이것으로 강남구 로봇 에이아이 경진대회 개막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행사 관계자랑 뭔가 얘기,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
뭐 로봇 돌파 미션에 신청을 했는데 아마 뭐 착오가 있어가지고
이어서 네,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행사장 라운딩이 있을 예정인데요. 어린이 여러분께서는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라운딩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로봇 뭐 농구 뭐 이걸로 뭐 종목이 변경된 것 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그래서 뭐 프로그램도 짜고 뭐 그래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프로그램이 이미 다 돼 있고 로봇 조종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아, 행사 규모나 이런 돈 투입한 거에 비해서 좀 어설픈 것 같습니다. 이게 느낌이 하는 거 보니까 저 아나운서도 있고 딱 하는 거 보니까 어, 새 정부 들어가지고 뭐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돈은 엄청 푼 것 같은데 뭔가 성과는 내야 되고 그래서 급하게 좀 준비한 게 아닌가 그런 냄새가 아주 진하게 납니다. 진행되는 거 보면 좀 더 확실하게 알겠지만, 자, 아직 뭐 한 삼십 분 정도 더 남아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따가 다시 찍겠습니다. 안녕.